소개하려면 센터포인트 프라임 파타야 호텔의 그랜드 스위트입니다. 그랜드 스위트 룸 사이즈는 56 square meter입니다. 방번호 3207호입니다. 자, 문 열고 들어오면 널찍한 거실이 보입니다. 거실이 아주 고급스럽게 잘 되어 있고요. 자, 그리고 안쪽에 방이 있습니다. King size bed 이렇게 있고요. 자, 그리고 이쪽은 옷장입니다. 자, 옷장이 있고요. 그리고 여기 책상 겸 화장대가 있습니다. 앞에 거울이 있고요. 자, 그리고 이곳이 욕실입니다. 욕실이죠. 자, 방부터 설명해 보겠습니다. 방은 아주 아늑하죠. 침대에 누워서 TV 볼 수 있게끔 잘 배치되어 있고요. 자, 에어컨은 이와 같습니다. 일반 가정집 에어컨이죠. 자, 이에 등이 충분히 있어가지고 아주 화사하고요. 자, 여기는 옷장입니다. 자, 옷장이죠. 자, 그리고 화장대 겸 책상이고요. 자, 열어보겠습니다. 열어보면 위에 옷걸이 있고요. 목욕 가운이 있습니다. 그리고 밑에 실내가 있고요. 자, 위에 보면은 우산이 있고요. 그리고 헤어드라이기, laundry bag, 안전 금고가 있습니다. 자, 욕실을 보겠습니다. 욕실 보면 지금 앞에 고급스러운 욕조가 있고요. 안쪽에는 샤워부스하고 변기가 있습니다. 자, 수건 충분하고요. 아주 고급스러운 세면대입니다. 자, 그리고 컵 2개, 샴푸, 샤워젤, 컨디셔너, 치약 칫솔을 다 갖추고 있습니다. 자, 여기는 앞에 여기도 세면대가 있네요. 세면대가 2개입니다. 자, 그리고 샤워부스고요. 자, 위에 레인 샤워기는 없습니다. 자, 요거 변기인데요. 그냥 변기는 아니고요.
비데가 있는 변기입니다. 자, 그리고 여기에 발코니가 있습니다. 자, 발코니에서 담배 피우셔도 좋고요. 뭐 빨래 널기도 좋습니다. 여기도 물이 나오고요. 그리고 플러그 소켓도 있습니다. 멀리 바다가 보이네요. 자, 이제 거실로 나가 보겠습니다. 자, 거실이 아주 고급스러운데 거실에도 발코니가 있습니다. 자, 소파는 지금 한 3명은 충분히 앉을 수 있고요. 그곳에서는 뭐 성인 한 명 자도 될 만큼 길이가 깁니다. 그래서 한 명, 누군가 코 골면 저희 가서 한 명 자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 바닥에 지금 카페트가 일부 깔려 있고요. 자, 여기도 2명 편하게 앉을 수 있는 안락의자가 있습니다. 가운데 원형 테이블이 있죠. 자, 그리고 소파에 앉아서 앞에 보면 TV가 있거든요. 그래서 TV를 볼 수 있고요. 밑에 선반이 있어서 뭐 이런저런 물건 올려놓기 좋습니다. 자, 여기 미니바를 보겠습니다. 지금 와인잔이 있고요. 글라스잔, 컵이 있고요. 자, 이거는 원두 캡슐 커피죠. 원두 캡슐 커피 머신 돌체 구스토가 있습니다. 커피포트 있고요. 자, 밑에 냉장고입니다. 자, 생수가 6병이 있습니다. 저기 간이 싱크대가 있습니다. 그래서 간이 싱크대가 있어 가지고요. 그릇 닦기 좋고요. 야채, 과일 닦기 좋습니다. 자, 싱크대가 여기 지금 전자레인지가 있습니다. 자, 전자레인지 밑에 보면은 지금 접시하고 수저, 포크 세트가 있네요. 여기는 트렁크 하나 정도 놓을 수 있는 공간이고요. 자, 여기는 뭐 별거 없을 것 같은데요. 네, 맞습니다. 별거 없고요. 자, 여기도 지금 발코니가 있습니다. 자, 멀리 바다가 보입니다. 저기 앉아서 아주 분위기가 좋습니다. 지금 파타야 city view를 갖고 있고요. 멀리 바다가 보입니다. 자, 시라차 쪽이 보이네요. 저쪽에.
제가 거의 다 보여드린 것 같습니다. 방이 아주 분위기가 좋습니다. 자, 침대 옆에 또 협탁도 있고요. 여기 안 보여드렸네요. 여기 지금 침대에 걸터 앉아 가지고요, 책상처럼 사용이 가능합니다. 여기 플러그인 소켓이 있어서 컴퓨터 작업하기도 좋습니다. 그래서 침대에 걸터 앉아 갖고요, 컴퓨터 만져도 좋을 것 같습니다. 아주 매력적인 룸입니다.